각자 좀 웃어주십시오. 네, 다른 분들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실게요.
영천마늘 피자가 알싸한 향과 감칠맛이 뛰어나 많은 소비자들로부터 사랑받기를 기대하며 세계로 뻗어가는 피자 알볼로와 영천마늘 농가의 동반 성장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영천시와 함께 영천 마늘 피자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영천시의 마늘과 맛을 잘 알리고 저희 피자알볼로와 잘 협약해서 더 많은 시너지 효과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영천 마늘, 영천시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영천시 과수한방과 이남용입니다. 바쁘신 가운데 불구하고 영천 마늘피자 출시를 위한 업무 협약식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식회사 알볼로 F&C 이재욱 대표님 참석했습니다. 님 참석했습니다. 신녕농협 이구권조합장님 참석했습니다. 박연진 상무님 참석했습니다. 최기문 영천시장님 참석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정희 농업기술센터 소장님 참석했습니다.
반갑습니다.
고유철 영천마늘 농촌융복합사업추진단 사무국장님 참석했습니다. 정재영 특작 담당 참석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영천시장 최기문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토종브랜드 피자 알볼로와 올해를 넘기기 전에 업무 협약을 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멀리서 영천을 방문해 주신 이재욱 대표이사님과 이구권 신녕농협 조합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영천은 최고의 마늘 생산 기반 시설과 바이러스 병충해에 강한 주아종구 재배로 품질 경쟁력이 아주 뛰어나다고 자부를 합니다. 적당히 알싸한 향과 감칠맛으로 음식의 풍미를 최대한 끌어올려주셔서 한국식 웰빙 수제 피자를 고집하는 피자 알볼로에게 최고의 식재료가 될 것입니다. 실내의 의식기업으로 외식기업으로 성장해 나가는 피자 알볼로의 도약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피자알볼로 대표이사 이재욱입니다. 네, 이렇게 아름다운 영천시에 이렇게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사실은 영천은 처음 오게 되었는데요. 네, 아까 불고기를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네, 인상이 너무 좋고 편안하고 저희 고향에 온 것처럼 너무 좋았습니다.
저희 피자알볼로는 2005년도에 창업을 했고요. 현재 310개의 매장을 가지고 있고, 대한민국 토종 브랜드로서 예전부터 아까 여기 보신 영상처럼 진도산 흑미라던가 어떤 그 청양고추를 이용한 핫소스, 그리고 뭐 강원도의 수미감자, 해남산 고구마 이런 그런 한국식 식재료들을 많이 활용하여 제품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서 우리 또 영천에서 또 감사하게 마늘을 이용한 이 피자를 제안해 주셔서 한 6개월 동안 개발을 통해서 예전에 그 행사를 통해서 아마 시장님 드셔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맛있게 드셨다고 저희 전달 받았고요. 잘 만들어서 예, 되게 저희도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피자이고요. 그래서 내년 1월 25일 날 출시를 확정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네, 그때 저희도 잘 홍보를 하여서 이 영천시를 또 알리고 예, 영천 마늘의 맛과 품질을 알리는 데 일조하겠습니다. 예, 이 협약을 통해서 더 영천도 잘 알리고 더 저희 피자알볼로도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영천 마늘이 최기문 영천시장님의 전폭적인 지원하에 그 품질이 우수한 마늘을 생산하여 여러 깐마늘뿐만이 아니고 여러 제품으로 출시할 수 있게 돼서 감사드리고, 우리 농가를 대표해서 더욱더 품질이 우수한 마늘을 생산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특히 오늘 알볼로 피자와의 협약을 통해 우리 저희 영천 마늘이 전국 소비자한테 호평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들도 노력하고 열심히 생산에 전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볼로 대표님 그리고 영천시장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천 마늘 피자를 개발하기 위해 올해 6월 서울 알볼로 본사에서 1차 업무 협의를 시작으로 총 3차례 협의를 가졌으며, 지난 10월 영천 과일축제 및 와인페스타 기간에 축제 방문객을 대상으로 영천 마늘피자 홍보 시식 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 방문객들의 뜨거운 호응으로 11월에 영천 마늘 불고기 피자 출시가 확정되었으며, 이후 12월에 영천 마늘 페퍼로니 피자가 추가 확정되어 내년 1월 총 2가지의 영천 마늘 피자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자 합니다. 이후에 영천 마늘 피자 전용 박스가 제작되고 1월 중에 영천 마늘 피자 홍보 영상도 제작될 계획입니다. 프랑스에 서명을 하시겠습니다.
아, 네.
협약 주요 내용은 영천마늘 산업 육성 및 발전과 영천마늘 브랜드 가치 제고를 위한 협력체계 구축을 기반으로 영천시는 영천마늘피자 및 소스 개발 출시에 따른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홍보하며 지원하며, 신녕농협은 영천시 관내 생산 마늘을 피자 알보로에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피자 알보로는 건강한 영천마늘 피자를 생산 공급하여 영천마늘 브랜드 홍보와 영천마늘 식품 유통 활성화에 협력하는 것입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각자 좀 웃어주십시오. 네, 다른 분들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실게요.
와인을 증정하시겠습니다.
여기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사진입니다.
아,
이 사진이 참 예쁜 신기하네요.
감사합니다.
이 영천에서 나온 포도로 만든.
네. 아, 잘 먹겠습니다.
밖에 안 돼.